안녕하세요. 여주 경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주 전봉동에 위치한 구축 연립주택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래된 음, 구축 연립주택인데 요즘에는 빌라라고 그냥 통칭 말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빌라는 전용이 십육 평입니다. 어, 다만 일 층이고 앞에, 어, 나만의 공간, 주차장이 별도로 있는 그런 집이고요. 그리고 샤시를 올 수리하였습니다. 샤시는 튼튼하게 이중으로 시공하였고요. 도배, 장판 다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벽체가 두꺼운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구축이라고 해서 춥거나 어, 뭐 바람이 불고 뭐 엉성할 것 같은데 아니고요. 튼튼한 시공되어 있는 이중 샤시, 도배장판 되어 있는 해 잘 드는 남향집입니다. 넓은 거실과 방 둘, 욕실 하나, 싱크대도 교체되어 있는 별도 주방, 베란다가 있습니다. 주변에 놀고 있는 토지가 있기 때문에 또 조금 얻어서 텃밭도 사용할 수 있는 일 층으로서의 장점이 있는 연립주택입니다. 현재 살고 계시는 분이, 주인분이 나름 열심히, 음, 수리하여서 즉시 몸만 들어와서 살 수 있는 그런 모든 걸 갖춰놓은 빌라입니다. 사정상, 어, 올 수리되어 있는 집을 매매하시고 이동하셔야 되기 때문에 내놓았고요. 인근에 가까운 곳에는 명성황후 생가, 여주아울렛, 황학산 수목원, 출렁다리, 여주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교통, 생활이 편리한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자연과 벗삼아, 어, 즉시 입주 가능할 수 있는 어르신이나 어린이, 어린이 살 수 있는 곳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